자, 이번에는 onedrive 기본 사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텐데요. 자, onedrive는 MS 오피스, 그러니까 마이크로소프트의 클라우드 서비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구글은 구글 드라이브가 있듯이 MS는 원드라이브가 있죠. 예전에는 이걸 스카이 드라이브라고 했는데 이제 최근에 이제 원드라이브로 이미 바뀌었고요. 무료로 제공하는 용량은 5GB입니다. 즉 구글 드라이브보다 용량이 작지만 그래도 onedrive 사용법이 굉장히 편리하고 원드라이브를 사용하는 것만으로도 이점이 있기 때문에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onedrive 같은 경우는 이렇게 구글에서 원드라이브를 검색하시면 이쪽에서 바로 접속하실 수 있습니다. 자, 접속하신 다음에 회원 가입이 되어 있지 않은 분들은 회원 가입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참고적으로 오피스 365라는 이 오피스 이 구독 형태를 사용하시는 분들한테는 또 1TB가 제공이 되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그런 부분들도 참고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선 저는 접속이 돼 있어서 이렇게 원드라이브에 접속을 했고요. 저는 15기가, 뭐 5기가 이렇게 기본적인 용량이 아니고 오피스 365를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이 아래쪽에 보시면 1테라라고 나와요. 그래서 그 부분은 여러분들과 좀 다를 수 있다는 거, 나머지는 거의 동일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내 파일, 구글에서는 내 드라이브겠죠. 그 다음에 최근 사진만 따로 볼 수 있는 게 좀 특이한 부분으로 볼 수 있겠고요. 여기는 이제 공유된 공유 드라이브 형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업로드를 누르시면은 파일 업로드, 그리고 폴더를 통째로 업로드할 수 있는 방법이 있고요. 새로 만들기 누르시면은 폴더 만들기, 워드, 엑셀, 파워포인트, 원노트, 설문지, 일반 텍스트 문서. 자, 그 다음에 소문자 i 누르시면은 활동들을 확인을 하실 수 있고, 자, 톱니바퀴 누르시면은 업그레이드 하시거나 기타 옵션 이런 부분들도 이쪽에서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목록 보기, 간단한 목록, 타일로 해놨는데 저는 목록이 좀 편한 것 같아서 목록으로 놓고 할 테니까 혹시 여러분들 보이는 화면이 좀 다르시면은 이 부분에서 목록으로 바꿔주시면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새로 만들기 해서 이번에는 워드, 엑셀, 파워포인트가 있는데 파워포인트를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파워포인트를 열면은 이제 프레젠테이션이라는 기본적인 파일이 생성이 되면서 파워포인트가 열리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여기다가 파워포인트 테스트, onedrive onedrive 사용 중 간단하게 하겠습니다. 여기 뭐 디자인 같은 것들도 있는데 그냥 이렇게 한번 놔둬보고요. 자, 그 다음에 또 여기서 새 슬라이드를 또 이렇게 추가하실 수 있죠. 파워포인트를 많이 사용하신 분들한테는 뭐 어렵지 않은 부분일 수 있겠죠. 자, 그런데 일반적인 파워포인트보다는 기능이 약간 약간 부족한 부분들이 있지만 거의 뭐 여기 보시면은 저희가 사용하는 그런 내용들은 거의 다 있다고 보시면 돼요. 네, 그래서 뭐 검토 가시면은 이렇게 뭐 슬라이드 확인하는 부분들도 있고요. 네, 보기 가면은 슬라이드 노트, 디자인 다 바꾸실 수 있고, 뭐 애니메이션 효과라든가 이런 부분들도 여기 다 있다고 보시면 돼요. 자, 마찬가지로 이것도 실시간으로 저장이 되죠. 실시간으로 저장이 되고요. 파일을 선택하시면 이렇게 다른 이름으로 저장을 눌러서 이제 오프라인으로 저장을 따로 다운로드 형태로 받으실 수도 있고, 자, 이쪽에서는 원드라이브로 기존 위치가 설정이 돼 있죠. 자, 그리고 이거 파일명인데 파일명을 파워포인트 테스트라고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누르면 바로 실시간 저장이 됩니다. 자, 그런데 이쪽에 보시면 버전 기록이라고 있죠. 마찬가지로 구글 드라이브처럼 버전 기록을 확인하면서 그 히스토리대로 이 문서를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안전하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파일을 닫고요. 자, 마찬가지로 파일 공유, 폴더 공유가 가능합니다. 자, 그래서 방금 제가 만든 파일이 여기 있죠. 자, 파일을 선택하면 이 위쪽에 공유가 있습니다. 공유 누르시고, 자, 여기도 두 가지죠. 여기는 이메일로 추가를 하실 수 있고, 이메일을 모른다, 그러니까 원드라이브에 가입이 되어 있지 않은 분들한테는 여기 링크를 복사해서 공유를 하실 수 있어요. 공유 방식은 거의 다 동일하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 외에 다운로드, 뭐 이름 바꾸기, 이 소스 복사하는 방법, 그 다음에 버전 기록, 이런 것들 동일하게 확인하실 수 있고요. 마찬가지로 폴더를 선택하면 폴더 역시 통째로 폴더도 공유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용법들은 굉장히 거의 다 유사하게 되어 있는데, 자, 원드라이브가 필요하신 분들은 기본적으로 오피스 기반으로 일을 많이 하시는 분들, 자, 그리고 외부 출장을 많이 가시는데 외부 출장 갈 때 컴퓨터를 들고 다니시는 게 아니고 그 근처에 있는 뭐 PC방이라든가 혹은 급하게 이제 뭐 협력업체 컴퓨터를 사용해야 된다. 자, 그런데 거기 오피스가 설치가 되어 있지 않은 경우에, 자, 그런 경우에는 이렇게 원드라이브를 열어서 오피스 문서들을 만들 수도 있고, 그 다음에 기존에 사용했던 파일들이 이 원드라이브에 업로드가 되어 있다면 바로 열어서 수정을 할 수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지금 만든 파일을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열리면서 방금 전까지의 모습이 바로 확인이 되고요. 바로 이렇게 수정도 할 수 있는 거죠. 자, 이런 부분들 때문에 클라우드를 통해서 외근 혹은 협업 마찬가지로 사용을 할 수 있는 부분 여러분들 꼭 기억을 하시기 바라겠고요. 그 아래쪽에 이 원노트가 있는데 이제 원노트 같은 경우는 다른 차시에서 말씀을 드리도록 할 거고, 네, 원드라이브는 이 정도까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